나르는 구구단.
나르는 구구단.
본.
제목이 나르는 구구단이야.
나르는 구구단.
잘 찍어봐.
세계
나르는 구구단.
이거 동영상에 올릴까? 나르는 구구단.
<laughs>
안 보이, 숫자가 안 보일 정도로.
내가 봐줄게. 올려.
<laughs>
조회수 1.
조회수 1.
<laughs> 조회수 1.
<laughs>
아, 선생님도 보세요. 조회수 2.
어.
우리 오빠도. 그러면 조회수 7.
아니야, 나 조회수 그거 뭐더라? 200 얼마인 것도 있고 300 얼마인 것도 있어.
나는 이걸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 니네들 이렇게 만들었잖아. 그치? 나는 숫자만 외우라 그랬는데 채빈이가 이렇게 만들었어. 날아다니는 구구단.
그래서 도대체 몇 개야? 어, 잠깐만, 얘, 잠깐만, 얘 엎었었는데 아까 케이크 엎었었는데 여기 안 가려. 아니, 얼굴이 가려졌어 아까 전에.
<laughs>
어!
고양이 타겠다, 타. <laughs>
<laughs> 야, 고양이 케이크 먹으려고
아, 생일 파티에
야, 케이크를 0만 말하고 있는데 지금?
날뛴다.
저도 사과가 영만 말해요.
어.
몰라요. 잠깐만요.
신생아에서 그래요.
자, 원인을 찾아봐.
신생아에서.
케이크 0만 계속 말하고 있는데?
선생님.
어, 아니다. 0 아니다. 뭐가 0만 말해 지금? 케이크 맞지?
케이크.
네. 너무 정신없어서. 바나나하고 떡볶이가 같이 다녀요. 멈췄다. 언니 멈춰봐.
잠깐만. 아, 알겠다.
저도 영만 말해요.
아, 알겠다, 알겠다. 요거 2로 해야 되는데 2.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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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봐.
2라고 해야 되는데 저 그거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그게.
그럼 나도 설마? 나도.
어디 보자, 케이크. 정확하게 말하고 있다, 이제.
어.
나르는 비행기, <laughs> 아니, 나르는 비행기. 나르는 먹을거리와. 아, 그래. 아, 너무 웃겨. 이거 거꾸로 가는 게.
음, 음.
방에서 난리인데요?
구구단 이렇게 해본 적 없지? <laughs>
그래도 저는 사과가 영만 말하는데요.
사과가 0만 말한다고? 너도 이거 변수 잘못 썼나 보다. 지금 채빈이가 뭘 했냐면 저기서부터 A, B, C, D, C 지어가지고 된 거야.
아, 이제 말한다.
그지?
저, 이거.
나른다. 하늘을 나는
어디에 틀렸었어?
저.
먹을거리.